삼지 아니하였으며 그들은 전사들이요 그의 신하들이며 그의 고관들이고 그의 대장들이며 그의 병거를 다스리는 자들이고 그의 기병들임이라. 이들은 솔로몬의 공사를 지휘하는 관원들의 우두머리니 550명이요 그들이 공사에서 일하는 백성들을 다스리더라. 파라오의 딸이 다윗 성읍에서 나와 솔로몬이 그녀를 위하여 건축한 그녀의 궁으로 갔으니 그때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더라. 솔로몬이 1년에 3번 그가 주를 위하여 건축한 제단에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주 앞에 있는 제단에서 향을 피웠더라. 이렇게 솔로몬이 전을 완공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에돔 땅 홍해 해변 엘롯 곁에 있는 에시온게벨에서 배들을 지으니라. 히람이 그의 신하들 즉 바다에 관한 지식을 갖고 있는 선원들을 솔로몬의 신하들과 함께 배로 보내니 그들이 오필에 가서 거기서 금 420달란트를 가져다가 그것을 솔로몬 왕에게 가져왔더라. 열왕기상 10장 1절. 시바 여왕이 주의 이름에 관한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어려운 질문들을 가지고 그를 시험하러 오니라. 그녀가 심히 많은 수행원들을 대동하여 향료와 심히 많은 금과 보석들을 낙타에 싣고 예루살렘으로 왔으니 그녀가 솔로몬에게 와서 자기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그와 함께 이야기하더라. 솔로몬이 그녀의 모든 질문을 그녀에게 대답하였으니 왕이 그녀에게 말하지 아니하고 숨긴 것이 없더라. 시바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가 건축한 전과 그의 식탁의 음식과 신하들이 앉은 것과 그의 관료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의상과 그의 잔 받쳐든 자들과 솔로몬이 주의 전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보자 그녀 안에서 더 이상 정신이 없는지라. 그녀가 왕에게 말하기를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적과 당신의 지혜를 들은 것이 진실된 보고였나이다. 내가 와서 내 눈으로 그것을 보기까지는 그 말을 믿지 아니하였으나 보소서, 내가 들은 것은 절반도 되지 아니하니 당신의 지혜와 번영이 내가 들은 명성을 능가하나이다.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듣는 당신의 사람들은 복되며 당신의 이 종들이 복되나이다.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보좌에 당신을 세우신 주 당신의 하나님을 송축하리로다. 이는 주께서 이스라엘을 영원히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왕으로 삼아 공의와 정의를 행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왕에게 금 120달란트와 심히 많은 양의 향료와 보석들을 주었으니 시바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바친 것만큼 많은 향료가 더 이상 오지 아니하였더라.
또한 오필로부터 금을 실어온 히람의 배들이 오필로부터 많은 백단향 나무와 보석들을 실어오니 왕이 백단향 나무로 주의 전과 왕궁을 위하여 기둥들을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들을 위하여 하프와 술토리를 만드니라. 이러한 백단향 나무는 전에도 온 일이 없었고 오늘까지도 본 적이 없더라. 솔로몬 왕이 시바 여왕에게 왕의 하사품을 준 것 외에도 그녀가 원하는 모든 것, 즉 그녀가 청하는 것은 무엇이나 다 주니라. 그리하여 그녀가 자기 신하들과 함께 자기 나라로 돌아가니라. 1년 동안 솔로몬에게 들어온 금의 무게가 금 666 달란트였으며 그 외에도 그가 상인들과 향료 무역상들과 아라비아의 모든 왕들과 나라의 총독들에게서 받았더라. 솔로몬 왕이 쳐서 늘인 금으로 큰 방패 200을 만들었는데 방패 한 개에 600세켈의 금이 들어갔으며 그가 쳐서 늘인 금으로 작은 방패 300을 만들었는데 방패 하나에 세 마네의 금이 들어갔더라. 왕이 그것들을 레바논 산림의 궁에 두었더라. 또 왕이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가장 좋은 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좌에는 여섯 계단이 있고 보좌 머리는 뒤로 둥글며 앉은 자리 양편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곁에는 두 사자가 섰더라. 12사자가 여섯 계단 이편과 저편에 섰으니 어느 왕국에도 그같이 만든 것이 없더라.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들은 모두 금으로 만들었고 레바논 산림의 궁의 모든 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었으며 은으로 만든 것은 아무것도 없었으니 솔로몬의 날에는 은이 아무 가치도 없었더라. 이는 왕이 바다에 히람의 배와 더불어 타시스 배를 두어 3년에 한 번씩 타시스 배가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들과 공작들을 실어왔음이더라. 그리하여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세상의 모든 왕들보다 뛰어났더라. 모든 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두신 그의 지혜를 듣기 위하여 솔로몬을 보려 하더라. 그들 각 사람이 예물 즉 은그릇과 금그릇과